오늘은 영사관에 비자 찾으러 가고 애들이랑 영화를 보러 갈 겁니다.
スカイバスの映画でさ。
응, 버즈 A가 보러 가자. 둘, 셋. 찰칵. 여기 맞아. 하나, 둘, 셋. 찰칵. 울트라맨 포즈. 치워.
잠깐만. 나도
<laughs> 駐車券お先にお返ししますね。お預かりいたします。 잘 있었네.
え、
맛있어?
書いてる。
물티슈 안 가져왔는데. 아, 밑에 밑에 피카츄.
아,
어, 피카츄, 피카츄. 맛있어? 맛있어? 자, 자, 버즈 볼 때 시끄럽게 떠들면 어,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우와! 이러면 크게 말하면 안 되고, 와. 아, 그렇지. 와. 그 다음에, 넷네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
<laughs> 멋있는 거 다 챙겼어.
야학과?
포프콘 살까?
うん、食べたい。辛いこれ。
무슨?
熱くないんだよ。
おいしい.
뭐지?
おいしい. 하나, 둘, 셋. 맛있다, 그치? 따뜻해. 아따까이. 해주세요. 우와, 우와, 너무 많이 생각받았네. 로크라고 써여있는 데 가자. 로크. 로크. 들어가자. 가자. 로크. 나간 데이트. 유아야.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あももこれ、やくこ、こです。うん。あいてたんで。
와, 이맛 잘한다. 그렇지, 그렇게 먹는 거야.
どこやき はたこ。
엄청 커.
わーい。爸爸。爸爸。
우와, すごい.
어.
すごい. 영화 재밌었던 사람.
아, 맞아. 엄마 타코야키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그거 사이즈도 안 돼.
아, 난리야, 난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제 애들이랑 영화도 보고 놀기도 하고 밥도 먹고 집에 갑니다. 오늘 애들이랑 첫 영화였는데 애들이 떠들까봐 엄청 조마조마하면서 봤는데 오, 생각보다 안 떠들고 집중해서 보더라고요.
한국에 있 이수 이 한국에
완전 꿀육아, 새로 찾은 꿀육아 하나 발견했습니다. 앞으로, <laughs> 앞으로 몸으로 놀아주기 힘들 때마다 영화관을 찾을 것 같아요.
아 友達が一緒に笑ったら、スーさん怖くない？
나 집아. 아,
あ、目としては。
이게 뭐지?
카드. 응.
ですよ。約ママにに。
아, 이거는, 이거는 주스고, 이건, 이건 아니고.
次はあれ、あれ、
맞지. 상꼬라 그래서 상꼬. 엄마가 상꼬라 그랬어.
あい、そう、三、三個。
그치, 이상. 응. 이면 막 쓸어담으면 안 돼. 상꼬야, 상꼬.
여기, 어.
와, 파프리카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사야겠다. 응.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이게 더 좋아. 아, 가까이네. 라이스 페이퍼. 응, 그래. 잘라진 거지. 어, 내가 먹고 싶으면 애들 다 뺏어 먹어.
애를 주지 마. 너가 다 먹어.
이거에서 두부 한번 찍어 먹어보자. 우와, 이거 seafood 매운맛 났어. 궁금해. 내일 월남쌈 먹을 거라서 준비하고 잡니다.
재료 정리 끝. 여기에다가 물 담아가지고 조금 약하게 끓인 다음에 이제 라이퍼, 라이스 페이퍼 적시려고요. 음. 음. 애들이 지금 아빠랑 밖에 나가 있어서 애들 걸 미리 만들어 놓을 거예요. 볶은 당근, 새우, 게맛살.
でもカニカナは
처음 먹어보지. 먹을 수 있을까? 이거 찍어 먹어야 돼, 이거. 응.
好きなちょっと。
아니야, 이거 마, 맛있어. 아침 있지.
ちょっとペペってよ。ちょっと美味しくない。
안에 애비도 들어있어.
うん。エビ。그리고 아까これ好き。ど好き。好き。えこれ好きこれ。うん、好き。じゃあ、このじゃがいもは。
なんでじゃがいも美味しいんだろう。うん、カニカマだ。カニカマだな。
음.
わあ。
음.
うん。
오늘은 애들이랑 미술관에 갈 거예요.
よく髪切った昨日。
미술관에서 어, 맞아. 전, 미술관에서 전시도 보고 점심도 먹고 같이 힘이 있으면은 우주박물관에서 우주 관람도 하고 오려고 생각 중입니다.
お髪切った見て。うわ。
아주 이, 이번 방학은 엄청 알차게 보내고 있어요.
髪切ったよ、見て。暑くて、暑くて、すごいね。
아, すごいね. 그 우주에서 모자 보호시 쓰는 거야.
あの帽子。
하나, 둘, 셋. 김치. 이멘트 사 김치.
やるよ。
우주 보러 왔어요. 우주 보러 왔어요. 잠들었어. <laughs> 쟤 되게 웃기다. 할 것 같지?
寒い。寒くて。冷住みたくないし、暑くないし。あれは何をつけたらいいの？
여기다가
うん。
어, 꼭꼭 꼭꼭 살짝, 응, 살짝 찍어서 먹어봐.
で、
어때? 어때? 맛있어? 음, 음, 음. 이거 먹어볼래? 사과. 링고.
食べれるかな？
음, 맛있나 보네.
なんで？
이거는 바질이야, 바질.
まず、おいしい。おいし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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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어, 맛있어?
うん。
음. 그게 뭐야? <laughs> 그렇게 먹는 게 뭐야? <laughs> 왜 그렇게 먹어?
ポテトおいしいね。パンツ履いてお尻をブリブリする。
아, 面白い. 이거, 아, 이거 봐봐. 메롱 하고 있어. 맞아, 이거 유명한, 유명한.
ふわめふこしましよ。
어, 심하셔.
こわめきしかないとよあ。取って。これみんなが作ったの。
엄마는, 엄마는 매를, 이거 리본을 할래. 리본을 이렇게 만들래. 응, 머리카락도 해줘. 어, 머리카락 어떻게 할 거야? 같이 해봐. 같이. <laughs> 음. 오, 그렇게.
パパがピンクほっぺにつける。
응, 거기다가 해. 아, 그래, 좋아, 좋아. 유메치 굿즈, 굿즈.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우리 오늘 데이트 끝.
ブッブー。
一つしかなかったよ。はい。
こ。
はい、プシュー。
おちんちんのちだ。
はい、プシュー。
見た。て。
おー、プシュー。
あ。く。
うちゅー、すごい。
あ。む。あ。
うプシュー。
あ、えっと、なみちゃんのな。
はい、プシュー。
たぬきのた。
はい、ちね。はい。
なんだっけ。はびのへ。
えー、う
あ。
はい、はでした。
見てはるでしょ。
そうそう。